갇힌 건 아닌 것 같은데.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높이가 아닐까요?
저 안에 갇혀 있어서 나오지 못한다.
예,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정말 갇힌 게 맞아요?
<laughs> 아니, 저도 처음에는 분수가 좋아서 저러나? 라고 저도 처음에는 생각을 했는데 21일자 영상이거든요. 처음에 저희도 갇힌 건지 아닌지 긴가민가 해서 오리들이 이렇게 적을 쫓을 때나 할 때 이렇게 앞가슴을 밀면서 헤엄을 치는데 그 앞가슴 미는 행동으로 저 분수대에서 나오려고 가장자리에 엄청 애를 쓰더라고요.
근데 얘들은 집오리화 된 오리들이라서 저 정도로는 날 수가 없어요.
아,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왜 저기에서 며칠 동안 저러고 있을까요?
모릅니다. 물론 오리니까 물속에서 먹이를 취한다는 건 가능해서 있을 수 있지만 그러기엔 너무 좁은 공간이죠. 그렇다면 반드시 나올 텐데 자기 능력에 한계가 발생한 거고. 오리 고유한 부리를 가지고 식사를 할 수 있는 구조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수초라는 게 있어요. 물속에 사는 풀. 근데 그런데 붙어있는 거를 털어서 먹는 게 오리의 식습관이거든요.
저도 이제 공원 사무실에도 전화를 하고.
민원을 접수하고 저희가 이제 보트를 타고 그 근처까지 가봤는데 잡을 수가 없죠. 불가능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인위적으로.
열 발길 돌았어요. 열 발길을. 밤새도록 빠져나가갖고 내일 아침 정도면 이제 많이 좀 빠져나가.
어? 안 보이는데? 어? 저기 있다!
좋다, 좋다, 좋다.
보여?
나온 것 같은데?
나왔어요? 안 보여요?
아니, 근데 이 녀석이 대장이 맞아요?
네, 맞아요.
엄청 오네.
아니, 지금 일주일을 쫄쫄 굶어.
이 정도 보통 이제 뛰면서 풀쩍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도 못하는 거는 날개에 문제가 있거나 도약을 하는데 어떤 문제가 생긴 거예요. 됐다. 예, 해부학적인 특성은 엑스레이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열흘 동안 갇혀 있는 것 치고는 건강 상태는 양호해 보이고요. 자세히 살펴보니까 얘가 지금 현재 털갈이를 하고 있어요.
네?
똥을 쌌어. 구조가 되지 않았으면 정말로 죽을 수도 있었던 상황이죠.
여기 이미 가족화된 개체가 있어요. 지금 여기 있는 오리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보다 도약시설만 해줘도 다른 데 이주할 필요 없이 여기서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오리보다 더 신기한 게 얼마나 오랫동안 봤으면 갇혀있는 동물을 알아봤을까예요. 지나가면서 그냥 스치기가 일상인데.